HL auto zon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가 선보이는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G 칠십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제네시스 G 칠십은 스포티한 주행 성능과 고급스러운 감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컴팩트 럭셔리 세단으로 이천이십육 년 모델에서도 세련된 디자인과 최신 기술, 강력한 성능을 통해 경쟁력을 한층 더 끌어올렸습니다. 낮고 넓은 차체의 비율과 날렵한 라인은 정지 상태에서도 역동적인 인상을 주며 전면의 대형 crest 그릴과 quad LED 헤드램프는 제네시스만의 아이덴티티를 분명하게 드러냅니다. 후면부 역시 슬림한 LED tail lamp와 깔끔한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움을 강조합니다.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칠십은 다양한 운전자 취향을 만족시키기 위해 두 가지 엔진 옵션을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에는 이 점 오 리터 터보차저 사 기통 엔진이 탑재되어 약 삼백 마력의 출력과 삼백십일 파운드피트의 토크를 발휘하며 일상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에서도 여유로운 가속 성능을 제공합니다. 보다 강력한 퍼포먼스를 원하는 분들을 위해 삼, 삼 리터 twin turbo 브이식스 엔진도 준비되어 있으며 이 엔진은 약 삼백육십오 마력과 삼백칠십육 파운드피트의 토크를 내어 스포츠 세단다운 짜릿한 주행 감각을 선사합니다. 두 엔진 모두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며 후륜구동 또는 사륜구동을 선택할 수 있어 다양한 주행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실내 공간은 제네시스 특유의 고급스러움이 돋보입니다. 고급 가죽과 부드러운 소재가 곳곳에 사용되어 탑승자에게 편안함을 제공하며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는 나파 가죽 시트는 통풍과 열선 기능을 갖추어 사계절 내내 쾌적한 주행을 돕습니다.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된 대시보드는 직관적인 구성으로 조작이 쉬우며 은은한 ambient light가 실내 분위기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전동 조절 시트와 메모리 기능, 열선 스티어링 휠 등 다양한 편의 사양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를 줄여줍니다. 이천이십육 G 칠십에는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십, 이십오 인치 대형 터치스크린은 선명한 화질과 빠른 반응 속도를 제공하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통해 스마트폰과의 연동도 원활합니다. 상위 트림에서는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되어 주행 정보와 차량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풍부하고 입체적인 음질을 제공해 음악 감상이나 영상 콘텐츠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 줍니다. 안전 사양 역시 제네시스 G 칠십이 강점 중 하나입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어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적극적으로 지원합니다. 이러한 시스템들은 일상주행은 물론 장거리 여행에서도 큰 신뢰감을 줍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칠십은 세련된 디자인, 강력한 성능, 고급스러운 실내, 그리고 풍부한 안전 및 편의 사양을 모두 갖춘 매력적인 럭셔리 스포츠 세단입니다.
합리적인 가격대에서 프리미엄 감성과 운전의 즐거움을 동시에 누리고 싶은 분들에게 매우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HL auto zone에서는 앞으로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다양한 자동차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 새로운 자동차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